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Son Heung-Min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새롭게 영입할 수비수로서 알비 라이프치히의 주전 수비수이자 현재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떠오르는 신성이라고 할 수 있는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는 이천 년생 프랑스 국적의 센터백으로서 이천십구 년 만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 프랑스 리그앙 스트라스부르의 일 군팀에 합류해 본격적으로 프로 커리어를 시작했고, 어린 나이인데다 첫 프로 커리어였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스부르에서 완전히 주전 자리를 차지하면서 이 년 동안 엄청난 맹활약을 펼쳤고, 이천이십일 년 분데스리가의 신흥 강호팀인 알비 라이프치히에 입단하면서 드디어 빅리그 무대에 입성했는데요. 그리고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는 알비 라이프치히라는 한 단계 더 높은 클럽에서도 팀 내 주전 자리를 차지했고 시즌 스물여덟 경기 출전 한 골을 기록, 라이프치히를 동시에 떠난 이브라히마 코나테와 다요 우파메카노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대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힘든 시즌을 보낼 것으로 예상됐던 알비 라이프치히를 결국 차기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건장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빠른 스피드를 지니고 있는 파이터형 수비수이며 상대 공격수의 볼을 뺏어낼 때까지 정말 죽을 때까지 쫓아가서 방해하고 저지하는 공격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마칸 선수는 워낙에 빠른 주력을 가지고 있고 대인 방어 능력이 좋다 보니 사이드백에서도 활용이 되기도 하는 멀티성까지 지니고 있는 선수이고, 시마칸 선수는 아직도 만 이십이 세 굉장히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많은 빅클럽들의 관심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는데, 이적 시장의 월드 클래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토트넘 핫스퍼가 새롭게 영입할 수비수로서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를 고려 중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베트프라인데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새로운 센터백 물색에 대해 알고 있는 내용을 공유했으며, 그는 알비 라이프치히의 모하메드 시마칸에 대해 논의해왔다. 이 프랑스인은 토트넘 핫스퍼가 오랫동안 지켜본 선수이며 로마노에 따르면 북런던 클럽은 알비 라이프치히 수비수의 열렬한 팬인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팬들에게 협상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상기시키면서 알비 라이프치히가 세계에서 가장 협상하기 쉬운 구단이 아니라고 말했다. 로마노는 스퍼스와 시마칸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을 공유했다. 가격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랫동안 지켜봐온 선수 중 한 명이 알비 라이프치히의 모하메드 시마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그들이 높이 평가하는 또 다른 선수는 그바르디올이다. 저 두 선수는 정말 좋아하는 선수들이지만 가격에 따라 다르다. 우리는 라이프치히와 협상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있다. 라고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말했다. 파우 토레스는 일 년 전 토트넘 핫스퍼에 합류할 뻔했다. 토레스의 이적은 지오바니 로셀소와의 협상에 따라 올여름 발생할 수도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구체적이지 않다. 며칠 전이나 몇 주 전 파우 토레스로부터 이적설에 대한 소문을 들었지만 현재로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있다. 토트넘 핫스퍼는 엘리트 수비수가 필요한 시장에 있고 모하메드 시마칸은 확실히 그 조건에 맞을 것이다. 알비 라이프치히가 이브라히마 코나테와 다요 우파메카노를 매각한 뒤 고전을 면치 못할 줄 알았겠지만 모하메드 시마칸은 훌륭하게 성장했다. 라이프치히는 분데스리가에서 공동으로 최고 수비 기록을 가지고 있었고 모하메드 시마칸은 독일에서 큰 찬사를 받았는데 그의 전 감독은 심지어 그를 라파엘 바란과 비교하기도 했다. 시마칸이 스타로 떠오를 수 있고 토트넘 핫스퍼가 그를 영입한다면 여름 이적 중 한 명이 될 수 있다 라면서 믿을만한 기자 파브리지오 로마노로부터 모하메드 시마칸 선수가 현재 토트넘 핫스퍼의 상위 레이더에 오른 수비수 메모리라고 봤으며 비야레알의 수비수 파우 토레스 선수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적설이 다시 가라앉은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토트넘 핫스퍼는 바스토니 선수의 영입 실패 이후 파우 토레스, 글레이송 브레메르, 에반 은디카, 피에로 인카피에, 마크 게이 등 거론되는 중앙 수비수만 엄청난 숫자에 육박하고 있지만 이렇다 할 영입 성과는 올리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사실 바스토니 선수의 마음을 돌리고 결국 영입을 성사시킬 수만 있다면 토트넘 핫스퍼도 더 이상의 수비수를 물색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굳이 바스토니 선수가 아니더라도 이때까지 거론된 수비수들 중 한 명이라도 영입할 수 있다면 뭐 다들 충분히 좋은 영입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토트넘 핫스퍼에 영입될 수비수는 누가 될까요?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